예, 반갑습니다. 금태산 약초 박주호입니다. 아, 오늘이 절기로 경칩입니다. 아따, 고로쇠 수액 이 수가 올라왔습니다. 이게 이, 이 수백 년 이상 된 나무입니다. 이거. 아, 올해는 가물어서 한 말하고 요 정도입니다. 한 말 한 반 정도 채취됐습니다. 수백 년 동안 한 번도 제공 안 되던 거 한 말 어떤 분께 드리고 이 삼분의 이 정도 채취됐습니다. 지고 이 하산해야 됩니다. 이 아다. 예, 다음에도 또 이런 수백 년 된 나무가 있으면은 다시 한번 도전해서 필요한 분들에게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구매해 주신 분께 감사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